네, 안녕하세요. 우리의 춤 한국무용을 전공하고 있는 오다영입니다. 제가 올해로 십칠 년째 춤을 추고 있는데요. 어, 이, 그 이전에는 그냥 무대에서 주어지는 것만을 추었던 실연자로서 춤을 추었는데, 요 근래에는 무용 연출이나 또 조명 연출, 무대 공간 구성 같은 거에 좀 관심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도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고향인 당진에 내려온 지 삼 년 정도 되었는데, 막상 당진에 다시 내려와 보니까 저와 또래인 청년 예술가 분들이 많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예술 활동을 하고 무대를 꾸미고 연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, 어, 당진문화재단 문화도시지원센터에서 지원하고 있는 RE:SET을 보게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합덕 방죽의 노래를 모티브로 하여서 연꽃을 주제로 해서 한국무용 작품을 창작을 하고 있어요. 한국무용은 전통과 창작 딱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제가 작품을 하는 건 창작 작품입니다. 제가 나고 자란 당진의 이야기였던 게 제일 가장 컸고요. 또 저조차도 당진 관해서 이야기를 잘 많이 모르고 있더라고요. 각 단위에 있는 이야기나 설화들을 찾아서 스토리텔링을 해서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무용을 통해서 당진을 좀 이야기해보고자 했습니다. 이번 RE:SET 같은 경우에는 정말 창작자가 원하는 거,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, 꿈을 꾼다든지 상상했던 거를 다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어서 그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